네, 고맙습니다. 이제 이 차는 오늘 말소해가지고 예, 정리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이제 폐차 말소까지 해야 되니까 이 차도 잘 쓰셨더라고요. 잘 쓰셨는데 이게 참 억울한 일이지만 예, 폐차를 해야 되는 오 등급짜리 차라서 예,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구루마는 성실하게 차량을 매일 업로드합니다. 구독해 놓으시면 새로운 차량을 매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육삼 이칠구 사오. 네, 팩스 넣고 있습니다. 열네 장, 예, 열네 장 페이지로 보냈습니다. 안 보고 가실 거죠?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.